네, 여수해경 종합상황실입니다.
거기 해양경찰서죠. 저는 근해 자망어선 만선호 선장입니다. 본선 오동도 북동방 인근 해상에서 다른 선박과 충돌한 것 같습니다.
모든 국, 여기는 이어스코드. 오늘 14시경 오동도 북동방 이말 해상 근해 자망어선 만선호 충돌사고 발생.
인근 출어각선에서는 실종자 수색 및 사후 선박 구조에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라며,
여수시 재난안전상황실에서 알립니다. 오동도 북동방 2마일 해상 어선의 충돌사고가 발생되었으니 안전총괄과 수상경영과 어업생산과 한려동에서는 긴급 출동 바라며 현장 상황 보고 바랍니다.
출동 지령을 받은 여수해양경찰서, 여수경찰서, 여수소방서, 여수시 차량이 사고 현장 인근인 오동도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긴급 현장 대응 행위를 하고자 하오니 여수해양경찰서, 여수경찰서, 여수소방서에서는 지휘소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해양수산국장입니다. 오동도 해상 선박 충돌사고 관련 상황 판단 회의를 개최하고자 합니다. 재난상황실에서는 즉시 참석 대상 부서를 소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부터 오동도 북동방 해상어선 유조선 충돌 사고 관련 제1차 현장 통합지원본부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동도 북동방 2마일 해상에서 발생한 선박 충돌 사고에 대응하기 위한 여수시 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를
사고 발생과 피해 상황, 그리고 사고 대응 등 지금까지 상황을 종합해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장님, 현장 본부장 최정기입니다.
예, 잘 들립니다.
예, 시장님, 선박 충돌 사고 현장에서 제1차 통지본 회의 결과 보고드립니다. 금일 사고로 인해 사망 2명, 중상 4명, 경상 4명, 실종 5명, 총 15명의 사상자가 발생하였습니다. 구조 세력이 현장에 출동하여 지속적으로 수색, 구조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화재 발생, 화재 발생. 현 시간부 어선 만선호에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현재 해상에 출동 중인 모든 세력에서는 화재 진압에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속하게 화재 진압이 되도록 적극 대응해 주시고요. 더 이상의 인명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무엇보다도 출동 중인 요원들의 안전에도 유의하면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현장 조정관 현 시간부로 어선 만선호 진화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모든 세력은 다시 실종자 수색 구조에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현장 조정관 해안가 유류유출 확산, 현 시간부 오동도 해안가 유류유출 확산을 확인했습니다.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해상과 해안가 방제 작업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해안가 방제 시에는 방진 마스크 등 개인 안전보호구를 반드시 착용하도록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유조선에 적재된 벙커유가 해안가로 유출이 확산됨에 따라 여수시 재난안전상황실에서는 여수 시민에게 긴급 재난 문자를 발송합니다.
네, 현재 사고로 인한 인명구조와 화재, 유류 방제 모두 무사히 완료되었습니다. 근본 사고로 발생한 사상자는 사망 7명, 중상 4명, 경상 6명, 총 17명입니다. 네, 장례 절차 지원과 유가족 편의 제공 등의 불편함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고 대응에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부시장님께서는 신속하게 사고가 수습 복구될 수 있도록 현장에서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안전은 우연히 다가온 행운은 아닙니다. 오늘같이 우리 관계기관과 긴밀히 협력해서 예방하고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지킬 수 있습니다. 우리 여수시와 시민의 안전을 위해 훈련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 거듭 감사드리며 안전하고 살기 좋은 여수를 만드는 데 지금처럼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